구례예일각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 설치 영상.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하여 바닥 배관의 형태와 위치를 파악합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파악한 공사 위치 위에 가구 및 가전을 모두 옮겨주고 장판을 벗깁니다. 욕실에 누수되는 에어벤트를 사용하지 않기 위하여 에어벤트 뒷부분에서 바닥을 할석하여 욕실로 향하는 배관을 잘라줍니다. 고온 고압용 실리콘 호스로 동관을 연결해 줍니다. 최초 소프라인 리턴 부분을 할석하여 기기를 부착하고 배관을 연결합니다. 수 공급 후 전기 투입하여 시운전합니다. 기존 장판을 원상복구하고 설치를 마친 모습입니다. 십 년 된 노후 동관 부식으로 인한 잦은 바닥 수리, 타사 전기보일러 열량 부족 문제, 바닥 배관에 압력이 걸리지 않는 무압식 스마트 전기보일러로 누수 걱정은 낮추고 개별 난방으로 필요한 방을 효율적으로. 동절기 연료비는 객실당 월 이만 육천 원, 스마트폰 원격 관리로 편리하게. 노후 배관 수리 스마트 전기보일러로 해결하세요. 무소음 보일러를 각 방에 설치하여 주간공사 없이 무압식 보일러로 누수 걱정 낮추는 경제적이며 효율적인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 문의사항 공육삼 팔오이 팔팔팔육 번입니다.